예림이 급해 봐봐.
뭐야, 박스 구간이었네? 파워볼 1등 만월당 예림이. 오늘 뭔가 달라 보이지 않아요? 뭔지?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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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띠를 안 했잖아, 예림이. 이 정도는 눈치챘죠? 왜 안 했냐고? 그냥 안 했어. <laughs> 자, 파워볼 해볼까요? 언더 3개인데 오버로 꺾어서 들어가 볼게요. 기존대로 57 가주왕 오버 보러 가! 적중! 오버 갑니다. 없이도 들어가고, 앞에 언더가 3개나 있었기 때문에 오버로 여유있게 가봅니다. 파워볼 오버 볼 보러 가볼까요? 8이 나왔네. 언더 일단 꺾을게요. 업치 들어가고, 지금 8이 계속 숫자 복사 구간에서 갑자기 8이 튀어나왔어요. 그래서 언더로 꺾어요. 원래였으면 오버 갔을 텐데. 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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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원. 전체 언더 구간이니까 언더로. 언더, 언더 가보자. 아이고, 4 떴고. 근데 적중이 안 뜨네. 일단은 언더 메인이니까 천천히 보고, 그지? 적중, 적중, 예림이 nice shot. Under 바로 갈게요. 언더가 메인이니까. 150. 150 언더. 가보자. 파원 150. 파원 150.
예림이 급해 봐봐.
뭐야, 박스 구간이었네? 그러면 오버 따라갈게요. 차라리 오버를 따라가고 마틴 300으로 쳐주고, 그지? 이적이 났을 땐 따라가줘야지 뭐 어떡해. 괜히 언더했다가 피 본다고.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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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파워볼 오버 300 마틴. 이거 망하면 큰일 나는데. 우후, 마틴 성공! 예림이 나이스 샤샤샤! 볼까? 현 857인데, 오버 한 번 더 갈게요. 그냥 타보자. 타고 200만 오버 타고 갑니다. 파워볼 오버. 나오면 딱 1000 넘겠는데. 쭉쭉! 예림이 나이스 샤샤샤! 현 1047. 합작 하나 가고 싶은데 마무리 칠까? 그냥 갈까? 가자. 가고 그냥 한 200 정도? 200만 합작. 요거 마무리. 1번 보라 홀짝에 지금 퐁당에서 짝을, 이게 퐁당만 보면 세우고 싶단 말이야. 그래서 합작으로 세워놓은 상태인데, 합작 잘 뜰까? 한번 볼까요? 아휴, 적중적중 예림이 나이스 샤샤샤. 우! 파워볼 1등 만월당 예림이. 5월 10일 57 1237 마감 마감.